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의 여호람이라고 하는 왕은 지금까지 자기에게 조공을 바치던 모압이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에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를 비롯한 나라들과 연합해서 모압을 정벌하려고 혼내주려고 이렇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쟁은 예나 지금이나 국가와 국민의 생명을 걸고 치르는 아주 중요한 결정입니다. 이 중요한 결정 앞에서 북이스라엘과 동맹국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외관상으로는 그럴듯하게 전쟁을 치를 준비를 다 했습니다. 여러 나라가 힘을 합하였으니 군대의 힘도 왕성해 보였고 나름대로 의기양양하게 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내 큰 위기를 만납니다. 출발한 지 칠 일째 만에 에돔 광야에 도착을 했는데 군사와 가축이 마실 물이 떨어져 버린 겁니다. 지금 우리도 맹렬한 더위에 쉽게 지치는데 중무장을 한 군인들이 물조차 마실 수 없으니 모든 이스라엘 연합군 사이에는 불안감이 가득해졌습니다. 자칫하면 전쟁조차 한번 치르지 못한 채 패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그들에게 있어서 불안감이 되었고, 이 불안함이 그들을 사로잡았을 때 여호람 왕은 오늘 본문 직전인 열왕기하 삼 장 십 절에서 말하길 여호와께서 우리를 모압의 손에 넘기려고 하시나 보다라고 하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 왕의 이 탄식은 마치 자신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모든 것을 했는데 이 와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기를 주신다라고 하며 하나님께 탓을 돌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은 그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모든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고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정작 문제를 만나고 나니 모든 책임을 여호와 하나님께 돌리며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일이 잘 풀릴 때 모든 공을 자기에게 돌립니다. 반대로 일에 문제가 생길 때는 남 탓을 하기 쉽습니다. 이는 믿음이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될 때가 있습니다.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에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일이 잘 안 될 때, 풀리지 않을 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지금 여호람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 어느 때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다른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주님의 또 다른 기회 앞에는 무슨 뜻이 있을까요? 나에게 돌아오라라는 겁니다. 나에게 무거운 짐진 것을 내려놓으라라고 하는 주님의 은혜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은혜를 주시는데요. 먼저는 주님은 우리와 깊은 관계를 맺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이 마실 물이 떨어진 위기에 처했을 때 마침 그 지역에 엘리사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연합군 왕들 앞에 선 엘리사가 십삼 절을 통해서 말하기를 나는 당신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니 당신의 부모가 섬겼던 바알이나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가서 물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 속에는 냉랭한 어조가 담겨 있는데요. 이렇게 냉랭하게 말하는 그 까닭 속에는 당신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꾸짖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중요한 결정들을 자기 마음대로 했다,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알기보다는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이해관계가 그들에게 더 중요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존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심판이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새 어린아이를 양육하고 있다 보니까 아이에게 많은 것을 가리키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신경 쓰는 것이 바로 인사입니다. 웃 어른에게 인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며 이 아이들에게 항상 귀에 못이 박히도록 교육하고 또 교육하고 있습니다. 인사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요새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남들이 인사해도 그냥 네 하고 대답하거나 그냥 고개 한번 까딱이고서는 지나가거나 인사하는 사람을 본체 만채 난 못 들은 것 마냥 그렇게 지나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우스운 것은 정작 자신이 아쉬울 때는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것을 볼 때 참 안타깝기까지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람 왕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목숨을 걸고 하는 전쟁을 자기의 감정에 치우친 채 모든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구하지 않았고 자기의 힘과 자기의 방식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곤 물이 떨어진 위기 앞에서 그제서야 하나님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호람 왕에게 엘리사는 당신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지 않냐며 당신이 섬기던 바알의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가서 물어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람 왕과 이스라엘 연합군을 저버리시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도와주십니다. 도와주시는 그 까닭을 말씀하시길 단 한 사람의 얼굴을 봐서 도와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아멘.
남유다 왕 여호사밧을 봄으로 인해서 온 무리에게, 온 나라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을 밝히고 계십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믿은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깊은 교제를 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역대하 십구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말하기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거하더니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순행하여 저희를 그 열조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했다라고 하며 여호사밧 왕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만큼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깊이 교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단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 큰 위기에 처해서 전쟁조차 치러보지 못하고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이 연합군은 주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니, 어찌 보면 그 모든 연합했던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깊은 교제를 하는 단 한 사람들 찾으십니다. 어떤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말씀으로 깊은 교제하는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자리와 여러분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넘치는 은혜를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과 깊은 교제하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지막 지혜는 은혜의 웅덩이를 파라입니다. 엘리사는 왕들에게 말하기를 거문고를 탈 자를 불러오소서라고 말합니다. 선지자의 요구에 왕들이 순종합니다. 선지자의 요구가 그저 한 사람 개인의 요구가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명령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이 순종한 것입니다. 순종은 기적을 낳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들을 향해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시곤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라고 하며 왕들에게 또 다른 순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개천은 물이 고일 만한 웅덩이를 가리키는데요. 십팔 절에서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바라볼 때 이스라엘 연합군에게는 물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적군들조차 그들에게 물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있는 그 광야는 건기 때 물이 전혀 흐르지 않는 골짜기 투성인데, 물이 흐르지 않는 골짜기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 바닥에 웅덩이를 파라라는 겁니다. 이제 곧 웅덩이를 판 만큼 넘치도록 많은 물을 주시겠다라는 주님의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두고 순종하라라고 말할 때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은혜와 기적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순종한 왕들에게 임한 은혜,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십 절은 말합니다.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순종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골짜기에 웅덩이를 파라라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일까라고 하는 것을 묵상해 보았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갖고 있는 이 성경책을 이리저리 둘러보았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성경책 한 권이 수년째 보고 있는 성경책이고 그 이전에 있던 성경책들을 쭉 보면서 이게 무슨 뜻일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던 중에 아, 제 성경책 안에도 수많은 은혜의 웅덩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년째 쓰고 있는 제 성경책 곳곳에 받은 은혜, 그때 받았던 그 은혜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밑줄 그었던 그 한 줄기, 그 선 하나가 저에게 있어서 은혜의 웅덩이였습니다. 때로는 송구영신 예배 때 올해의 말씀이라며 뽑았던 그 말씀 하나가 저에게 있어서도 저에게 있어서 은혜의 웅덩이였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이실 것입니다. 어제 들었던 담임 목사님의 설교 본문이 또는 인용하셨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의 웅덩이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때로는 너무 힘겨울 때 말조차 안 나와서 성경 한 장 뒤적이기 힘든 그 순간에 무심코 펼친 그 성경 속에서 여러분의 목마름을 채워줄 은혜의 웅덩이를 발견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은혜의 웅덩이를 발견한 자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데요. 먼저는 목마른 목을 축여주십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이 에돔에서부터 흘러와 그 웅덩이에 가득했던 물을 마시고 또 마십니다. 그들의 믿음의 분량대로 열심히 팠던 대로 그 넘치는 웅덩이에 그 물들을 하염없이 마시면서 지금까지 목말라고 지금까지 불안했던 그 심령들이 그들에게 채워짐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더 큰 은혜가 있었으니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스라엘 연합군을 공격하러 온 모압 사람들이 이 웅덩이를 보고 착각합니다. 해가 물에 비친 것을 보곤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봅니다. 그러고선 그들끼리 생각하길, 아, 이것은 분명히 피다. 이들이 물이 없어서 지들끼리 자기들끼리 싸우고 이러다 보니까 피가 흘리고 그 피가 고여서 이렇게 모인 것이다. 그러니 우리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무기를 내팽개치고서는 우리는 이제 가서 노략만 하면 된다라고 하며 자기가 들고 있었던 모든 무기를 내려놓고 바구니 들고 주머니 들고서는 이스라엘 진에 이르게 된 겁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연합군은 주님이 주신 은혜의 웅덩이로 새 힘을 얻었습니다. 당연히 전투에서 크게 승리하였고 온 모압 사람들이 패한 채 그 성읍들이 헐리기 시작합니다. 나라가 흔들릴 만큼 모든 전세가 극렬하게 역전되는 은혜가 온 이스라엘에게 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존귀하신 분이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이시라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새벽 제단을 통해 받은 은혜를 매일매일 다져가며 더 깊은 관계를 쌓아 어두워져가는 세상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은혜의 웅덩이를 오늘도 내일도 준비하셔서 그 어떤 위기 속에서도 은혜의 웅덩이에 담긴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명을 누리는 가장 복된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 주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로 고백합니다. 주님이 주신 귀한 하루 주님의 자녀답게 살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만나는 위기가 주님을 더 깊이 만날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 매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받은 말씀들을 내 은혜의 웅덩이로 파내고 삶을 통해 순종함으로써 더 깊고 더 많은 은혜의 웅덩이를 가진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각자의 삶을 누르는 무거운 짐진 것들 모든 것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때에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감사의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과 기도로 기도 가운데 주신 은혜를 가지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각 가정과 삶의 자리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전하고 나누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